그래, 지금 하는 거 이거는 서로 얼굴 보고 오십 명, 백 명이 서로 이제, 어, 의견 말하고 이제 회의를 해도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가는 거다. 국제전화하면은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이거 미국하고 이래 해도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간다. 그래서 어떤 분은 제사 지낼 때도 미국에 있는 조카들도 이거 보고 이제 술 올리고 나서 절하면 미국에서 같이 절한다 이기죠. <laughs> 제사도 이거 가지고 지낸답니다. 미국에서 제사 지내러 오기 힘든다 아닙니까? 네, 녹화를. 예. 이거 녹화를 진작 해야 되는데 <laughs> 녹화를 안 해가지고 앞에 내가 이야기했는 거는 녹화가 안 됐어요. 아, 그러면은 다시 이래 해놓으면은 이제 나중에도 이 영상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이때까지 내가 지도 보이는 거 이걸 다시 잠시 나중에 영상으로 다루시는 분이 어, 보는 걸 생각해서 여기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독도 주인이 독도를 버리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답을 생각하고 내주 삼면에 보라 하는데 삼면에 난주 보여드릴 거고, 나라 일 중에 독도 영토 문제보다 더 큰 문제는 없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땅 문제가 제일 큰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울릉도 있고 독도 있고 일본 땅요 오키도라고 있습니다. 오키도. 오, 독도에서 오키도까지 백오십칠 킬로미터고 독도에서 울릉도까지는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우리가 훨씬 가깝죠. 그래서 울릉도에서 독도를 보면은 날이 좋으면 독도가 보입니다. 독도에서 울릉도 보면 더 잘 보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 푸른 부분이 전부 공동수역이다. 여기서 고기 잡으려고 해도 여기 붉은 선이 이제 독도와 옥기도 그 중간을 빨간 줄 내가 쳐놨는 줄인데 이 줄로 경계선이 돼야 되는데 여기 고기 잡으려고 해도 일본한테 신고해야 되고 여기 고기 잡으려고 해도 일본한테 신고해야 되고 일본 역시 여기나 여기나 고기 잡으려고 하면 우리한테 신고하고 똑같은 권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붉은 선 너머는 너그하고 붉은 선에서 우리 쪽으로는 우리 하자 이렇게 하는 게 일본이 안 하려고 한다 이 말이죠. 그래 이거는 어, 협상 협정상 이래 됐는데 이게 이제 김대 김영삼 대통령 때 이런 식으로 서로 이야기만 해놓고 확정은 안 지었습니다. 확정은 안 지었는데 확정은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이제 저 김대중 대통령한테 정권 이양한 후에 김대중 대통령이 이렇게 하자고 사인을 해줬습니다. 사인을.
그리고 사인을 하고 나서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전부 아 그대로 하십시오 하고 인준을 다 해줬습니다. 국회의원들 전부. 그래서 우리 국회의원들이고 김대중 대통령이고 김영삼 대통령이 처음에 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아, 요 이제 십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야, 요거 자동으로 이제 꺼지면은 다시 한 번 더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유알엘을 눌러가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부 십이 해리 또 전부 다 써놨습니다. 요게 빨간 글로. 그리고 이제 세계 각국이 국제인식은 일본 땅으로 인식하는 게 훨씬 많다. 말레이시아, 호주, 영국, 필리핀 전부 일본 땅으로 인식하는 사람이 훨씬 많다. 또 영국 지도에는 다케시마로 표시가 돼가 있다. 요, 요겁니다. 다케시마. 이런 식으로 돼가 있습니다. 그래 이제 아무리 우리는 우리 땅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세계인들은 남들은 안 믿어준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 땅으로 믿어주도록 하기 위해서 또 혹시 일본은 자꾸 국제재판 하자 하는데 우리는 국제재판 가서 이기봐야 본전이고 지면은 독도 뺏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재판 일본이 하자 해도 우리 땅 가지고 우리가 왜 재판을 합니까? 안 하지. 택도 없는 소리죠. 그렇지만은 독도 때문에 전쟁이라도 일어나게 되면 세계 각국이 전쟁하지 마라 갈 거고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하라 하면 다른 방법이 일본이 우리끼라고 우기고 우리는 우리끼라고 우기니까 재판뿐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국제재판을 해서 이길라 하면 독도 연구를 많이 해서 일본이 말 못하도록 우리가 주장할 수 있어야 되고 독도에 사람이 많이 살아야 된다. 독도에 관광지 만들어서 사, 그 이제 사는 사람들이 돈을 벌면 살고 하기 위해서 관광지로 개발하고 세계인들에게 많이 우리 땅임을 홍보해야 되고 옛날에 독도를 지킨 독도 의용수비대를 국가 최고 유공자로 모셔야 한다. 육이오 사변 일어날 때 우리는 전쟁한다고 독도에 관심도 없었거든 사람들이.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거기에 와가지고 일본 땅 팻말을 턱 채워놓고 갔습니다. 울릉도 사람들이 턱 가보니까 일본 땅 붙이 나왔으니까 그거 빼내필 보고 한국 땅 또 탁 팻말 붙여놓고 왔습니다. 또 다음에 가니까 또 일본 땅 또 붙이나거든요, 이분들이.
그래서 독도 의용 수비대들이 그 홍순칠이라는 분이 상이군인입니다. 상이군인. 상이군인이라고 다리를 절면서 다니는 그런 분인데, 다른 상이군인도 많이 안 다치는 분, 그래도 총도 쏘고 이래서 전쟁하는 걸 할 만한 울릉도 사람들한테 야, 우리 독도 지키러 가자 이래가지고 총 들고 독도 들어가서 독도를 지키십니다. 그래가지고 저 그때 독도를 안 지켰으면 일본이 먼저 그 일본 사람들 들어와서 지키부으면 우리 땅이라고 말도 못하고 아마 넘어갔을 겁니다. 우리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선점을 했기 때문에 됩니다. 이 외에도 이제 역사적인 근거 이런 것은 이야기할 게 참 많은데 아직까지 그거는 오늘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역사적인 근거, 일본이 이제 독도를 저그 땅 아니라 한 그런 자료도 있고, 또 우리가 천구백 년에 고종 황제가 독도 지키라 하는 그런 그것도 있고, 그런 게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 앞으로도 제가 이제 기회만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도 해주고, 여 지금 여 뭐 함영주 사장이나 여 또 이용주 선생이나 여 전부 여 제일 밑에는 이제 흥사단 이영민 상임 대표님이십니다. 흥사, 흥사단 독도 수호 본부의 대표님이십니다. 그래 이제 오늘 내가 볼 때는 그래도 한 열 명 이상은 참석할 줄, 줄 알았는데, 예, 또 유티오엠님, 어, 김찬석 씨는 어디 나가뿐나, 아, 아, 예, 아직까지 예, 있겠네. 아, 김찬석 씨, 예, 제일 밑에 있죠. 그러니까, 예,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했고, 그러네요. 이래가, 이래서, 그렇습니다. 요거 끝나고 나면 잠시 서로 또 인사라도 나눌 수 있게끔 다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 끊어질지 저는 아직까지 모르거든요. 그래, 이제, 이게 독도사, 여, 이, 아, 참, 아까 여 일 페이지에 독도 주인들이 독도를 버리고 있다 하는 거 이게 삼 면에 나온다 했습니다. 삼 면을 한번 보입시다. 이거는 우리 행사했는 거고, 독도 주인이 독도를 버리고 있다.
일본이 독도를 뺏으려는 것을 알면서도 독도에 무관심은 독도를 버리는 것이다. 지금까지 몰랐고 지금 알았다면 이제부터 독도 지키기 운동을 하십시오. 할 줄 모른다면은 회원이 되시고 시간이 없다면은 회비만 내든지 후원금을 내시면은 독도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 전화나 문자를 주시는 이면 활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회비, 후원, 활동 전부 다 하시는 분은 더 큰 독도 지킴이가 됩니다. 하고는 이제 내 전화번호하고 내 이메일 주소가 밑에 있죠. 야, 그러면은 요 또 삼, 독도를 지키자 하는 게 이제 요 서명운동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쪽에 있는 그 내용입니다. 저 청원서에 있는 저 내용입니다. 요거는 나중에라도 보시면은 좋겠고, 여, 저, 이용주 선생님한테는 내가 요거 파일을 내가 별도로 또 카톡에, 아, 카톡에 내가 올려놨는데 다시 또 이 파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임기병 교수는 경북대학교 교수인데 제가 대구에서 행사하는데 가가지고 독도 소식지 이걸 쫙 깔아줬더니만은 이 신문 이거 보고 돈 삼십만 원을 기부를 하시더라고. 예, 삼십만 원을 기부를 하셔서 제가 아이고 우리 자문하이소 해가지고 우리 자문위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은 고등학생 때 독도를 같이 갔습니다. 내하고 같이 가가 그때 알게 돼가지고 지금은 의왕시의 시의원 합니다. 시의원. 지금도 내가 이제 저, 저 보도자료 같은 거 쓸 때 저, 저 사람 보고 써달라 하는데 지금 우리 독도사수연합회에 경기도 지회장으로 있는데, 경기도 지회장. 그 지금 현재 이제 시의원 하니까 양쪽 활동은 지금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독도 개발안 하면서 해놨는 게, 이, 요 오른쪽은 동도입니다. 요게 오른쪽. 이자 이게 서도. 서도가 더 높이가 높고 섬이 더 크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요요게 저 배대기 좋도록만 만들어놔지 방파제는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방파제 만들고 요, 요 또 요렇게 방파제 만들고 요리 이제 배 들어갔다 나왔다 하도록 하고 하마 배가 독도에 가기만 가마 배를 댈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파도 치고 하면 배를 저 못 내고 그냥 옵니다. 그러니까 독도까지 가가지고도 독도 쳐다만 보고 못 내리고 그냥 독도 땅 못 밟아보고 그냥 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방파제를 만들어야 된다 하는 거, 예, 그걸 이제 제가 이렇게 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도사수연합회 이제 간부들 있고, 제가 이제 이거는 이제 부채 춤추고 이거 전부 돈 한 푼도 안 주고 자원봉사로 와가지고 이래 해주신 겁니다, 전부. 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조약이라 하는 게, 어, 우리가 해방되고 나서 일본한테 항복 문서 받고 할 때, 일본하고 이제, 저, 연합군하고 맺은 조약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독도를 한국 땅이라고 일 차부터 오 차까지는 해놓고, 육 차부터, 육 차에는 일본, 아, 미국이